비 오는 오후입니다. 지금 텃밭에 잠깐 나와봤거든요. 제가 텃밭을 가꾼 지 한 3개월? 다 돼간 3개월 좀 넘은 것 같은데 얼만큼 자랐고 뭐가 있는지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딱 이게 멀리서 보면 텃밭이 되게 좀 잘 가꿔져 있는 것 같죠. 전부 다 제 건 아니고 여기 같이 생활하시는 분들 한 3팀 정도 있거든요. 이 텃밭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그분들이랑 나눠 쓰고 있는 텃밭입니다. 저는 주로 토마토랑 토종 씨앗을 많이 키우고 있고요. 보시면 좀 특이한 걸 좀 많이 키우고 있어요. 여기 파인애플 토마틸로라는 꽈리 형태로 된 토마토인데 얘가 좀 작아가지고 보시면 이런 건데 여기 좀 까면 되거든요. 보이시죠? 요렇게 요거를 이제 샐러드로 많이 먹기도 하는데 꽈리 아니고요. 토마틸로라고 해서 작은 종류입니다. 네, 이런 게 있고 옆에도 이제 토마틸로인데 말리날코의 여왕이라는 토마토인데 지금 영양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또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다른 데 가봐도. 그리고 이쪽에 나폴리 토마토라는 묘목을 좀 받아서 심어놨는데 커야겠죠 더. 뭐 옥수수도 있고, 제 텃밭은 어디서부터 시작이냐면 바질 이것도 제 거고, 이제 보이세요 이거? 이것도 종류가 많은데 코스토르토 피오렌티나라는 종류고 여긴 마망드라는 종류입니다. 지금 붕소랑 칼슘 유기농 비료를 줬어요. 이게 보시면 이게 지금 영양 상태 안 좋죠? 그리고 여기 이 드워프 토마토고 이 방울토마토는 낮게 자라는 애들이고, 이건 화이트 메솔인데 얘네들은 또 이렇게 자랍니다. 거의 비슷비슷하게 자라요. 이건 애플 토마토인데 방울토마토 계열이거든요. 색깔이 정말 그라데이션 생겨서 정말 예쁘죠. 요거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8화방까지 나왔네요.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건 7화방이고, 얘네들은 이제 그만 자라게 할 건지 내려서 키울 건지 지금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첫 수확은 이번 주 중에 할 겁니다. 딱 봐도 되게 예쁘죠?
색깔이 그라데이션 져가지고 모양도 약간 사과처럼 생겼어요. 저는 이제 이런 토마토를 키운 지는 얼마 안 됐긴 했는데 공생농법을 좀 많이 그렇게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 토마토랑 가장 궁합이 잘 어울리는 게 요 바질이거든요. 바질을 같이 키우고 병충해 때문에 이제 메리골드를 같이 심었는데, 저 메리골드는 좀 키가 커가지고 왜성 메리골드를 좀 지금 육묘를 하고 있어요. 이쪽은 이제 상추, 꽃상추나 로메인인데 하도 많이 따먹어가지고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 뒷줄에는 이제 흑토마토라는 이제 종류, 저거를 이제 여기 다른 팀 건데 제가 많이 봐주고 있어요. 거의 다 많이 자랐어요. 그리고 제가 키우는 거는 미니 파프리카랑 샐러리. 다음에 한다면 이게 약간 겹쳐서 심거나 사이드로 심거나 하는 방법을 좀 해보려고요. 이게 한번 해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은 들깨를 육묘하고 계시는 거고, 그리고 이쪽에 다 이제 토종 씨앗들인데, 이쪽은 오뚜기 토마토라는 것들이고, 저쪽에 있는 것들은 흑토끼 토마토, 그런 꼬깔 토마토가 있고, 이거는 토종오이, 조선오이 잘 아실 텐데 저기 하나 열렸죠? 제가 조선오이를 처음 키워봐가지고 이게 처음에 이게 수꽃이 많이 핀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보면 펴있는 게 다 수꽃이거든요. 암꽃이 펴야 열매를 맺는데 저 밑에 암꽃이 하나 펴서 맺은 거고, 이쪽에는 보시면 암꽃이 하나도 없습니다. 얘는 뭐야? <laughs> 왜 여기 있어? 신기한 녀석이네. <laughs> 그리고 요거는 설탕 참외라는 토종 참외거든요. 지금 여기 하나 맺혔죠. 그리고 이쪽은 타임 있고요. 이쪽은 샐러리, 파슬리, 이탈리안 파슬리. 그리고 이쪽에 아까 얘기했던 토종 토마토들인데 보이시나요? 이거 줄무늬 지는 거? 이게 흑토끼 토마토입니다. 토종 토마토고요. 토착화된 토마토라고 해야 더 맛있겠죠? 저 끝에 있는 게 꼬깔 토마토고, 그리고 저는 제 거는 이제 마지막으로 땅콩 호박이라는 걸 키우고 있습니다. 우연찮게 이제 결과물이 이게 제가 이거 따려고 딴 게 아닌데 보니까 이게 꼭지가 꺾어져 있는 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연찮게 따게 된 게 있어서 어떻게 생겼는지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 이 땅콩 호박이 되게 고소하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호박보다. 그리고 크기도 작고 또 수확량도 많고 맷돌 호박 이런 것보다. 그리고 자라는 것도 이렇게 길게 자라질 않아가지고 범위가 넓지 않아가지고 키우기 좋다 그래서 모종 3개를 사가지고 심어놓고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이쪽은 제가 키우는 건 아니고요. 저희 이제 반장님, 여기 계신 반장님이 이렇게 토마토를 예전부터 키우셨어가지고 키우고 계시고, 저쪽에 오이랑 여기 옥수수, 고추까지 키우고 계십니다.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거는 딱 요 정도입니다. 원래는 이제 브로콜리랑 뭐 이렇게 심었다가 너무 실패를 봐가지고 다음에 좀 선선해질 때 그때 다시 심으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 보면은 미니 파프리카도 결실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여기도 좀 꺾어줘야 되는데 젖손을 좀 해줬어야 되는데 비 좀 그치면 하려고요. 지금 뭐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저 안에도 좀 많고요. 생각보다 많이 자랍니다. 저쪽에 달려있는 거는 하미가라는 메론이거든요. 원래 제대로 키웠어야 되는데 알이 작잖아요. 그래도 뭐 하나하나 키워가는 맛이 있습니다. 이것도. 제 농장은 이렇습니다. 저쪽에 있는 애들은, 토종 애들은 제가 육묘까지 해가지고 다 심은 거고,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엄청 많이 자라네. 오이는 일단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네 개. 토마토도 많이 자랐고 밀식이 돼버렸네. 파도 좀 따로 심어야 될 것 같아. 얘는 뭐 오뚜기, 꼬깔, 흑토끼, 조선오이는 여기 들어가시고 가지는 안 되겠다. 사탕, 참외누 어떻게 키워야 되냐 이거. <laughs> 큰일 났네. 근데 너무 잘 자라네 애들이. 살릴 수 있는 애들만 살려야겠다. 여기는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망을 좀 심어야겠는데. 와, 엄청 많이 자랐다. 브로콜리 지금 장난 아닌데? 아, 벌써 잎을 파먹었네. <laughs> 엄청 구멍 많이 났다. 여기가 토종씨앗 도서관이라 가지고 토종씨앗을 많이 받아서 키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공생농법, 아까 얘기했던 토마토 같은 경우도 상호 의존형이라 해서 바질을 같이 키우면 좋다. 생육 촉진형 바질. 저 같은 경우는 바질이랑 메리골드를 같이 심어가지고 요 해충 방제랑 생육 촉진을 같이 하는 거 이렇게 좀 키워내고 있거든요. 이왕이면 경관이 좋으면 좋으니까 메리골드도 좀 키 큰 거 말고 키 낮은 거 이런 식으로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이런 거 같이 심으면 경쟁관계니까 성장 속도가 늦겠죠. 대체적으로 메리골드랑 한련화 이런 것들은 다 잘 어울리거든요. 이런 애들이랑. 근데 한련화는 조금 키우기 힘들다고 그러면 메리골드는 잘 자라니까 메리골드를 같이 키워보면 좋습니다. 고추 같은 경우도 바질이랑 같이 크면 좋지만 요런 향신 그쪽은 이제 마늘, 양파, 쪽파 계열 이런 것들은 또 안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지금 저기 보면 토마토에는 바질을 많이 심었지만 저 오이 옆에 오이의 생육 촉진형을 할 수 있는 캐모마일, 타임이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오이가 어쨌든 오이랑 타임 이런 식으로 많이 심어 놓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렇게 혼작을 좀 해보려고요. 앞쪽에 키 작은 것들은 상추하고 키 중간 거, 그 다음에 고추, 토마토, 덩쿨작물 뒤에 배치하고 막 이런 식으로 혼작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여기 말고 다른 데가 될 수도 있고요. 여기 텃밭 자체가 좀 약간 토종이라던가 유기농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저 보시면 이제 멀칭이라는 것들을 다 짚으로 해놨죠. 짚. 그리고 저기는 야자 껍질 같은 걸로 해놨고 여기도 그렇고요. 그런 위주로 좀 키워놓고 있습니다. 나중에 또 이제 전체적으로 수확할 때 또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까지가 이제 텃밭 얘기인 거고요. 텃밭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하나하나 알아가는 그런 재미가 있거든요. 제가 추구하는 것들도 좀 잘 맞고 또 언제 또 이런 걸 해보겠습니까? 지금 다양한 걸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한 3개월 동안 한 텃밭이고요. 다음에는 이제 좀 더 수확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지금 비 어제 많이 왔죠? 오늘은 비가 온 다음 날이거든요. 상태가 얼마나 좀 지났는지 좀 궁금해가지고 갑작스럽게 또 한번 카메라 들고 나와봤습니다. 열매는 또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긴 한데 보시면 저렇게 익어가는 것도 있어요.
아이고야, 저 안에는 익었네. 얘는 아이고 쓰러져 간다. 너무 무거워서 쓰러져 간다. <laughs> 얘 지지대 한번 해줘야겠어요. 아이고야, 이게 무게를 못 견디네. 네, 해줄게. 기다려봐. 땅콩호박 얼마나 더 컸는지 한번 보러 갈게요. 이게 땅콩호박이거든요. 옥수수가 많이 열렸어요.
네.
하나에 하나씩은 다 열렸네요.
그럼.
행복하시겠어요. 부자가 된 기분이실 것 같아요. 호박이 얼마나, 자, 비가 와가지고 이게 얼마나 큰지 몰랐는데, 얘가 지금 요렇게 하나, 그 다음에 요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얘는 원래 여기 있던 애인데 얘가 꺾여가지고 후숙을 시켜야 되고, 여기 하나 더 열렸다. 여기도 있고, 여기 하나. 그다음에 여기는 아직 너무 작은데 여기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있고, 저기. 그리고 여기 보시면 메리골드인데, 그때도 얘기했는데 메리골드랑 해충 방제 역할을 하니까 어떤 식물이라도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씨앗을 파종했는데 생각보다 육묘를 잘하나 봐요. 잘 커요. 원래 메리골드가 잘 크긴 하는데 아마 다 클 것 같은데 잘 키워서 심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걸 키우시는 분이 생명장으로 잘랐어요. 이걸로 그냥 끝내시겠다고 그래가지고.
저거 하나 따먹어봤어?
이거요?
저거.
저거는 주말까지 이번 주 내일까지 기다리려고요.
이게 이건 뭐야, 아직?
아니, 다 익었는데 여기까지 다 익혀서 한번 따보려고요.
여기까지?
예.
이쁘장하네. 어?
<laughs> 다음에 꼭 애플토마토 심으세요. 모종이 좋아서 그런가 뽑기를 잘했나 봐요. 교과서적으로 아주 잘 자라네요. <laughs>